사랑하는 수험생 여러분, 안녕하세요. 포천시장 백영현입니다. 수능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그동안 꿈을 향해서 쉼없이 달려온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큰 시험을 앞두고 긴장도 되고 걱정도 될 겁니다. 아, 그런데 여러분, 혹시 영화 K-POP 데몬 헌터스를 보셨는지 궁금하군요. 영화 속 주인공들은 어둠과 위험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데, 아, 저는 그런 모습이 수험생 여러분과 닮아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지금 여러분 앞에 놓인 시험이라는 괴물은 두렵겠지만, 아, 이미 여러분은 그 괴물을 물리칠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 힘은 바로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땀입니다. 걱정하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세요. 아, 우리 포천시가 여러분이 자신의 몬스터를 이겨낼 수 있도록 진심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. 수험생 여러분, 승리는 여러분들의 것입니다. 나는 결국 이겨낸다는 그런 마음으로 시험 잘 치르시길 바랍니다. 수험생 여러분들의 승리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화이팅!